주말에 비가 많이 온다.
알아.
강수량 봤나?
얼만데?
시간당 10mm 넘는 것 같던데. 우리 두 자리 빼고 <laughs> 전부 다 취소했는데. <laughs>
전부 취소됐다고?
우리 두 자리만 남아있는데.
원래 거기 풀 아니었나?
맞다.
어, 엄마, 방방이는?
방방이가 없어. 그러니까 비가 오면 방방이라도 있으면 니네 놀면 되는데.
그럼 방방이 있는 대로 찾아보자. 원래 예약했던 캠핑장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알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리가 막 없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도 풀인데 자리 남아있네. 세 자리 남아있다, 세 자리.
몇 개나 남아? 아 진짜?
음.
일단 그래도 애들 놀 거 있는 대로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우와, 햇빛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수영장에서 두
되고요. 저희가 짱자리 사용은 지금 안 되거든요.
실내 놀이터 125cm까지만 돼.
숨만 없어요.
어차피 뭐 오늘 뭐 날씨.
혹시 일상 가스 감지기나 필요하시면 나머지 저희가 전기는 안 쓰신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 이게 저희 그때 안에서 현장에서 결제 가능하다 해서.
네. 네. 그러면 둘 다 사용하면 8,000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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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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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빼야 되겠네.
근데 차를 바짝 붙여놓으면 텐트는 칠 수 있어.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잘 지냈지? 잘 지내는 게 아니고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그래, 힘들지?
응.
아, 와, 여기 오니까 어째 이래 끝나노?
그러니까 와, 이 해 뜰 줄 몰라가지고 전혀 그거 생각을 안 했는데 비가 엄청 많이 내리는 예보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그 실내 놀이터가 있는 캠핑장, 여기 남해에, 여보 남해 무슨 캠핑장이지?
신기하네. 그니까.
덕신 야영장으로 저희가 급하게 자리를 바꿨어요. 근데 도착을 하니까 지금부터 해가지고 비 소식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얼굴에 선크림부터 덕지덕지 발랐거든요. 세팅도 오늘 비 온다고 아주 간편한 세팅으로 가져왔고요. 네, 벌떡 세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번 걸어볼까?
10,000원.
1cm 부족했지? 이 겁을 내면 안 돼! 되겠다. 겁내지 마! 사장님, 아직 2터널까지밖에 완성 안 됐는데요.
일단 인터뷰 한번 따라가야 돼.
만덕 3터널 언제 완성?
저희는 이제 여기 타프는 완성했고 밑에 여기 그 돔 텐트 하나만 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치고 나서 커피 마시면서 저 친구 이제 세팅하는 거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텐트를 칠 계획은 없었거든요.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차박을 하려고 했고, 차박을 할 때 그 혹시 에어매트 펑크가 나거나 비상 상태를 대비해서 이 제드 텐트를 제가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차박하는 것보다 여기 자는 게 편하다고 해서 이걸 설치를 했는데 매트가 가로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 큰 매트가. 그래서 지금 매트를 이걸 세로로 이렇게 배치를 했고, 가로로 배치를 했죠. 세로로 안 들어가니까 가로로 배치를 했고, 여기 밑에다가 백패킹용 매트 하나 깔았고, 이쪽에는 제가 그 혼자 쓸 때 사용하는 이 자충 매트거든요. 자충 매트. 그래서 조합이 희한합니다. 매트가 총 3개 들어간 거죠. <clears throat> 잘 가져왔다 그래도 맞지?
맛있지? 응. 괜찮네. 혼자 놀이터도 들어가고. 키 작은 게 오늘 한몫했다, 야. 이거 엄마 닮아서 오늘은 빛을 봤네. 자, 안녕하십니까. 현실 캠퍼 노실장.
자, 반갑습니다. 현실 캠퍼 노실장입니다. 오늘 저희 나온 데가 남해 덕신 야영장에 지금 왔고요. 여기가 국립 야영장이거든요. 몰랐습니다. 이렇게 좁은지 몰랐는데 이 세팅하는 데 보니까 이 사이트가 너무 작더라고요. 여기가 자동차 야영장이 있고 그리고 카라반 야영장이 있거든요. 근데 카라반 야영장은 좀 커요. 그리고 거기는 나무도 좀 이렇게 울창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나무 그늘도 없고 조금 열악하긴 한데 전반적인 사이트의 환경은 굉장히 깨끗하다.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이어서 바로 사이트 소개를 하자고 하면은 이 지금 조그만한 그 잔디밭 공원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사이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폐교예요. 예전에 그 덕신초등학교?
설천초등학교.
설천초등학교 학교를 폐교를 갖다가 지금 개조를 해가지고 그 안에는 관리 시설들을 지금 넣어놨거든요. 개수대 시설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안에 실내 놀이터도 있고.
실내 놀이터는 125cm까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근데 실내 놀이터가 그 사이트에 봤을 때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아까 제가 들어가 봐도 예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가뿐이가 얘기했듯이 키가 120cm 이하만 들어갈 수, 125cm 이하만 들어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25.
그래서 저희는 큰 애들은 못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 보니까 카라반 야영장에는 카라반들이 들어오기에는 굉장히 특화된 야영장이더라고요. 그 오폐수 시설도 다 달려 있고요. 뭐 물론 뭐 전기인입 시설도 달려 있고, 그리고 저쪽으로 보니까 저기 그 조그만하지만은 여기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저런 걸 뭐라고 하지? 조그마한 펜션? 특화하우스라는 이름으로 해서 조그마한 펜션들이 있던데, 저기 와도 충분히 이 그 캠핑에 준하는 느낌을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는 약간 그 높은 지역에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저 폐교에 보니까 이순신 동상들은 다 살려놨어. 여기 동상들.
예쁘던데. 어.
밤에 이 동상들 막 뛰어다닌다?
아니야, 저 책 넘긴다.
아, 책 넘기는 거야?
어.
우리는 뛰어다닌다 그랬는데. 남해라는 동네가 바다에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섬이잖아요. 지금은 육지로 연결되어 있지만은, 그래서 남해라고 하면은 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단점이 내륙에 있습니다. 바다는 차를 타고 조금 한 10분 정도 나가야지 바다를 볼 수가 있거든요. 5분만 나가면 되겠다, 그지?
근데 난 여기 마을이 작고 아기자기해서 너무 예쁘다.
오늘 제가 그 맨날 나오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랑 같이 왔는데 날씨가 오늘 굉장히 습하거든요. 그 저 친구는 텐트 종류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원래 치는 그 터널형 텐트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번에 두 번째 세팅입니다. 이번에 제가 안 도와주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도 촬영도 해야 되고 애들 먹을 것도 준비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지금 썩났어.
지금
얘 근처 가지 마.
부부싸움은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나와가지고 이제 애들 밥 먹고 조금 쉬었다가 해라. 안 그러면 나중에 싸운단다. <laughs>
못하겠다. 아,
그래도 혼자서 많이 했네.
어?
혼자서 많이 했네.
거기 나무가 있어 놓으니까 안 들어가.
응.
이게.
자, 이번에 가지고 나온 이 제품이 벤딕트사에서 나온 캠핑용 선풍기거든요. 하드케이스, 보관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하드케이스를 같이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만듦새가 꽤 괜찮아요. 캠핑용 선풍기가 시중에 나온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지금 원래 쓰던 선풍기랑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실제로 사용해 보면은 이 사이즈 차이가 바람의 세기가 차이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7.9인치 사이즈거든요. 이 사이즈 이상은 구매하셔야지 조금 여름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지금 7엽 날개라고 해서 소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제가 강한 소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세게 틀었거든요. 지금 리모컨으로 작동을 했습니다. 조용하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단계로 밖에 조절이 안 되는데 제일 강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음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무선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사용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8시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저희처럼 가족이 많은 경우에 한 사람당 한 명씩 이 선풍기를 다 구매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럴 때 유용한 기능이 회전 기능입니다. 이것도 리모컨으로 작동이 가능해요. 회전 각도가 총 120도까지 회전이 되기 때문에 최소 2명 이상은 커버가 가능하겠죠. 그런 것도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런 기능이 많이 들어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고장률도 굉장히 높잖아요. 어떤 부분이 고장이 나냐면 전원을 이렇게 껐을 때 이게 원위치로 돌아가지 않고 원래 자리에 그 자리에서 꺼져 버리면은 이 기어가 물려가지고 나중에 고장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벤딕트 제품은 전원을 껐을 때 가운데로 정렬되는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문제들도 굉장히 많이 발생되는데 과충전 방지라고 해서 24시간 이상이 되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가지고 다시 충전을 하려면은 전원선 한번 뺐다가 다시 꽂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안전한 부분까지도 굉장히 세밀하게 신경을 썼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캠핑을 나가셔가지고 선풍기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낮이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 위에 이렇게 놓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테이블 위에 놓으면 한쪽 공간을 또 사용하기 때문에 바닥에 놓았을 때 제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높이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앞으로 숙일 수도 있어요. 뒤로 들 수도 있고. 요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제법 거리가 멀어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작동이 될까? 작동됩니다. 최대 10m까지 작동이 된다고 하니까 요 리모컨이 없으면은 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캠핑 가서 움직이려고 그러면 정말 귀찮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뒤쪽에 이 무드등이 지금 들어온 거 보이죠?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무드등 또한 이렇게 앞으로 펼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여기 뒤쪽에서 보이는데 이렇게 앞쪽에서 무드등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멋지죠. 지금 시즌부터 해가지고 이제 캠핑 선풍기를 필수로 써야 되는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그럼 이 선풍기를 나중에 겨울이 되면 못 쓰느냐? 그렇지 않아요. 서큘레이터로 사용이 가능해요. 여기 지금 뒤에 별도의 고리가 달려 있거든요. 캠핑용 선풍기를 한번 고민하신다고 하면은 벤딕트 이 제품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제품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잘 잡아.
저 다 잘 그려요.
응? 잡고 칠 때 있잖아. 칠 때 휘두를 때 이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효준이 지금 공이 이렇게 나가거든. 옆으로 이렇게 나가야 돼. 아빠 자세. 오, 오, 좀 치는데. 스윙이 되면은 몸은 그대로 가만히 있어야 돼. 몸은 있고 팔이 이렇게 돼. 아빠 한번 쳐볼게. 이불 아빠가 살살 휘둘러서 그런 거야. 세게 치면 아빠 그냥 바로 홈런이야 이거. One more time.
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왔거든요. 아직까지 해가 넘어가진 않았는데 시간으로는 7시가 다 됐습니다. 이 캠핑장이 아담하긴 한데 엄청 엄청 아늑하다고 해야 되나? 응? 그 뭐야?
한 개 드셔보세요, 하네 우리.
뭐예요?
젤리는 함께라면.
우리 어렸을 때 500원 했나? 300원 했나?
어, 그랬을 거야.
응, 마시멜로 맛인데?
응.
등 먹으러 가자. 일로 온나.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허허. 괜찮아. 모자이크 처리 다 해줄 거야, 삼촌이. 괜찮아. 너희들 다 존중해줄 거야.
아니, 고개 숙이고, 고개 숙여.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엉덩이, 엉덩이 들고.
아니, 그렇지.
그렇지. 오, 시원하지? 엉덩이 들고,
아, 고개 숙이고.
베리게 해야 된대.
엉덩이 들고. 자, 간다. 오, 오, 가만, 가만.
아, 태영아, 그거 뿌리면 안 된다.
엉덩이, 엉덩이 들어야 돼.
야, 여기 뿌려줘, 여기.
엉덩이.
여기 뿌려줘. 여기 살살 뿌려줘.
누워.
어?
엎드려.
태영아,
야, 내 얼굴 이제 물 다 튀었거든.
아니 그니까 엎드리라고.
그다음에 방금 행동은 태영아.
이 view 봐봐.
그러면은 비호감 행동.
이 시골집에 왔는데 기억이 평생 남는다.
아, 살살 뿌려줘.
80살 되면 기억난다. <laughs> 어떻습니까 소감이?
시원하지?
아이 시원해.
온도가 그렇게 높진 않는데 비가 많이 완하니까 습도가 정말 높거든요. 오늘 밤에 저 동상이 정말 뛰어다닐지. 애들 나중에 겁 좀 줘야 되겠다. 우리 난이가 겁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거의 전설을 얘기해 줘가지고.
현이라.
타프의 계절이 돌아왔잖아요. 보통 타프에 랜턴을 달 때 보통 이거 많이 쓰잖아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봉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랜턴을 많이 거는데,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불빛에 이렇게 밝게 비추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그럴 때 쓰면은 굉장히 유용한 겁니다. 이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잘 떼지지도 않아요, 한 손으로. 타프에 붙일 때는 저 위에 붙이려고 하면은 힘들잖아요. 입구에 딱 붙인 다음에 끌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이음새가 있을 때는 안 끌어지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끌고 가면 돼요. 쪼쪼쪼쪼쪼쪼.
꼬지.
응.
자, 한잔합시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칭 매니저라고 얘기하시는 분 아닙니까?
옆에 식당 간판이 돼지 새끼라.
그래 내가 딱 보고 돼지 새끼 이랬더만 임마가 갑자기 내를 딱 째려보면서 뭐 이제 이런 소리 이제 보더라고.
멱살 잡기 직전이었네.
그니까 저 봐라 저 봐라 그러니까 아 이래서
그러니까 옆에 돼지 놔두고 간판 읽은 거는.
아 전혀 생각 안 했지. 싸한 느낌 나더라고.
자, 한여름에 캠핑 저 텐트를 쳐보니까 어떤 놈 맨날 루프탑만 사용하다가 정식 캠핑을 해보니까 쉽지가 않지?
아 대단 대단. 한여름에는 아닌 것 같다. 그 이게 숙달이 되면 1을 해야 되는데 3을 하고 2를 해야 되는데 5를 하고 이 뒤죽박죽 되니까 신경이 나고 막
<laughs>
열이 올라와.
내가 봤을 때 아까 혜림이도 멘탈이 살짝 나갔던 것 같은데.
아까 습하니까 더운 것도 떠나서 너무 습했잖아.
맞아. 자, 이제 2차전 시작합니다. 2차전은 해산물들이 해산물, 이거는 육상물.
육수.
내 좀 유식해 보이지? 왜?
아니 여기 지금 최고 브레인은
니 지금 비웃나?
육상물이
최고 브레인 오늘 나타났거든. 아까 그 운하에서
그러니까 역시 인문계는 틀리다. 어?
싫어 이문게.
해 먹으니까는 그거 생각난다. 맛이 이렇게 하면 있니 없니 했던 사람들.
회사 온 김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 저희가 저번에 영상에 한번 올렸었는데 이거 그때 그 영덕 가가지고 회를 샀는데 회를 이모님이 이렇게 세탁기에 돌려가지고 세탁기고 탈수기에 네. 회도 이 자동화로 기계로 순식간에 썰어버리네요. 뭐가 뭔지 구분도 안 되고요. 회는 써는 맛인데 한 소리 해야겠습니다. 그럼 이모 그게 방어가 뭔지 지치가 뭔지 구분이 안 될 것 같은데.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먹으면 맛이 있니? 부터 해가지고 아무런 영향이 없다라고 해서 조금 논란이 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온 김에 회도 산 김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탈수기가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그 이모님이 한 것처럼 물에 막 이렇게 씻었거든요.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물을 완벽히 빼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윤기가 반질반질하죠. 근데 얘는 윤기가 일단 없어졌어요. 육안으로 봤을 때. 진짜 눈을 뜨면 안 된다 알았지?
예.
절대 뜨면 안 된다.
여기도
눈 뜨면
자, 일단 그거부터 먹고. 자, 이제 입을 헹궈 주세요.
눈 뜨면 되나?
아니 안 돼. 눈 뜨면 안 돼.
눈 뜨면 안 되지. 자, 2번 들어간다.
아,
아,
서비스가 좋네.
먹어본 결과는 빠르게 확실히 맞다.
어떤 게 몇 번이 빠른 거였는데.
빵개 맛없다. 몇 번이 빤 건데.
2분이 빠른 거 두 번째 거야.
식감은?
식감도 이게 훨씬 낫다. 그래 이건 딱 눈에 보이는 딱 그 맛이다.
난 찍지 말고 그냥 줘.
그 다음에 자, 들어갑니다.
2번 넣을까요?
위스키 한잔하고.
아니 근데 그걸 안 하고 이렇게 먹어도 괜찮나? 안 느끼하나? 1번, 2번 어떤 게 맛있습니까? 아니면 2번이 맛있다고?
2번요. 1번 탱실. 1번도 탱글한데 덜 탱글.
덜 탱글 느껴지네.
2번이 빠른 거지?
2번이 맛있다고. 2번이 안 빤 거, 1번이 빤 거. 자, 1번.
아.
좋나? 확실히 차이 나지? 대부분 알겠지?
어떤 거? 어떤 게 맛있는데?
일단 두 번째 들어온 게 안 빤 거. 일단 기름기가 다르다. 입에 들어왔을 때 기름기가 있고 없고 차이가.
아닌데. 두 번째는 빤 건데.
진짜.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입에 딱 들어왔는데 기름기가 부들부들한 미끈미끈한데 빤 거하고 안 빤 거하고는 맛 차이가 확연하게 납니다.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논란거리가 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빤 거랑 안 빤 거랑은 맛 차이가 확연합니다. 노실장. 오늘 아침은 뭔가요, 엄마야?
그 전라도에서 온 애호박 고추장찌개라.
전라도 아니. 아, 그거 먹습니까? 아, 좋다, 좋다.
그 저기 저 양반.
친구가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고추장찌개하고 번데기탕을 해 먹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게 보인다고 해달라고 또 요청을 했더라고요. 다 준비를 해놨는데 어저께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번데기탕을 못했어요. 그거는 다음번에 해주는 걸로 하고 아침 식사는 고추장찌개. 아, 이제 여름은 진짜 여름입니다. 이게 아침인데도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타프 이쪽 해가 뜨니까 이게 그늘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테이블을 옮기기 위해서 텐트를 걷었습니다. 표정이 별론데.
땀이 다 젖었다. 어저께 새로 갈아입은 옷인데. 근데 어제 이 제가 그 선풍기를 쓰다 보니까 밤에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순천까지 갔나?
아, 괜찮다.
순천까지 갔나?
아, 괜찮다.
하동 아니지?
아, 이 자연풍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바람이 이렇게 약해졌다가 세졌다가 약해졌다가 세졌다가 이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예, 괜찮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저까지 가야 되는데 저것도 갈 힘이 없어갖고 차로 간답니다. 차에 대이지 마.
응?
차에 대이지 말라고.
안 들고 있다.
아, 이 나무 그늘 없는 게 이게 참 힘드네.
빨리 가.
어?
빨리 가.
니가 한다 안 했어?
아니, 일로 와야지. 차에 대면 안 돼.
아, 맞네.
여기는 다 나무 그늘이고.
그러니까 여기 카라반존만, 아, 여기는 카라반존 아닌데.
카라반, 이건 여기 앞에 사용하는 주차장.
아, 카라반존에는 나무가 엄청 커.
근데 카라반존은 응. 옳지, 뚜껑 열고, 비닐 버리고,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옆에 쓰레기통 있지? 분홍 색깔. 옳지, 잘한다.
아, 저희는 지금 이제 캠핑은 마쳤지만 애들이 너무 더워가지고 물놀이를 좀 하고 싶다고 해서 여기는 지금 바다가 없거든요. 가까운 바다는 뻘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차를 타고 한 20분 이동을 해서 저번 주에 갔던 사촌 해수욕장으로 가서
그렇게 하면 입에 물 다 들어간다, 코에.
오늘 평상을 쓰려고
아, 그 캠핑하는 건 아니고 하루만 평상 한 개만 쓰려고요.
당일치.
당일치기. 오늘은 손님이 영 없네. 어제 비가 온 데가 그랬나?
방송에 그리 떠드니까 누가 오겠노?
아, 오늘 파도가 좀 있네. 지금 도착한 곳은 저번 주에 저희가 왔던 사촌 해수욕장이거든요.
우리 어디로 하는데?
근데 사촌 해수욕장 중에서도 저번에 제가 영상은 다루지를 못했어요.
어, 여기 예쁘다.
말씀은 드렸는데 여기는 소나무 밭 있는 쪽에 그늘이 엄청나죠. 지금 밖에는 엄청 더운데 이 안쪽은 시원하거든요. 예전에 야영장으로 운영을 했다가 지금 보수공사를 해가지고 조금 더 시설이 나아졌어요. 뭐 크게 나아진 건 없고 일단 조명 달렸고 그리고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조명이 설치됐다. <laughs> 하지만 한여름에 그늘, 타프 필요 없이 그늘에서 지낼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도 있고요. 사이트도 제법 이런 자리는 제법 커요. 대형 텐트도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여기 하루 비용이 저번에 저희가 머물렀던 장소랑 금액은 동일하거든요. 성수기 때는 25,000원 하루 하는데 텐트 한 동당 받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가족이 오셔가지고 텐트 한 동 치고 타프 하나 쳐버리면은 4만 원을 받습니다. 그런 좀 단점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형 텐트를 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laughs> 평상은 사이즈가 엄청 작거든요. 그냥 우리 백패킹용 텐트 하나 올라갈 정도밖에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저것이 청춘이구만.
없어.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바닥에.
아닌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까.
아니 그냥 일단 그 밑에 좀 들어가면 그냥 괜찮은데 지금은 조금 추워졌어요.
어, 좀 춥지? 오, 아니 뭐 할아버지가 뭐 주셨어?
맛있는 거다.
맛있는 거 주셨어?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인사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뭘까요? 오이, 이거 뭐지?
짜잔! 과일이다.
살구.
잘
살구 아니야 이거?
몰라? 먹어봐.
살구 맞네.
맛있나?
9물, 10물 되면 물이 완전히 막 간초 딱 되면은 여 앞에 부유 있죠.
네네.
여 앞에 여 작은 부유였다가 있는데 그것도 요만 부유 안 돼요.
빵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모래가 많아요.
오늘 여기 집이 있는데
얘가 한번 드셔보세요. 빵, 팥빵이에요.
민영이가 민주 간다고 했는데.
지금 날씨가 그렇게 맑던 날씨가 지금 또 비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아요. 곧 비가 쏟아질 것 같거든요. 애들 밥 먹이고 그렇게 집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이번 시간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재밌게 놀았어.
이게 뭐 이게 다 데칼코마니가 이렇게
아니 그 뭐였지? 7시에 불을 들어와.
<laughs> 공부해야 된다.